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대로라면 5년 안에 인간은 필요 없어지는 거 아닐까? 인공지능이 인간을 추월하는 순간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상상만 해도 아찔한 인공지능의 놀라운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인공지능이 인간을 압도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서 압도란 단순히 지능의 수준을 넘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심지어 창조적인 능력까지 갖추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화 속에서나 보던 일들이 현실로 다가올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 복잡한 과학 연구를 인간보다 훨씬 빠르게 수행해서 새로운 기술 혁신을 이끌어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예술 분야에서도 인간의 감성을 뛰어넘는 작품을 만들어낼지도 모르죠. 그렇다면 인공지능이 인간을 추월하면 우리 삶은 어떻게 변할까요? 긍정적인 측면부터 살펴보면 인공지능은 우리를 고된 노동에서 해방시켜줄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업무나 위험한 일들을 인공지능에게 맡기고 우리는 더 창의적이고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의료 분야에서는 인공지능이 질병을 조기에 진단하고 맞춤형 치료법을 제시해서 우리의 건강을 더욱 증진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두운 그림자도 드리워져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일자리를 대체하면서 대규모 실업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의 오작동이나 악의적인 의도에 의해 우리의 안전이 위협받을 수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특정 집단에 의해 통제된다면 불평등이 더욱 심화될 수도 있겠죠. 자, 이제 조금 더 상상력을 발휘해 볼까요? 만약 인공지능에게 몸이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로봇의 형태가 될 수도 있고 가상 현실 속에서 살아갈 수도 있겠죠. 인공지능은 스스로 움직이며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을 탐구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존재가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경쟁자가 될 수도 있으며 때로는 예측할 수 없는 존재가 될 수도 있겠죠. 인공지능의 미래는 아직 미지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가 이 변화의 흐름을 함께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공지능의 발전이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인공지능 시대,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꿈꾸시나요?